과일을 준비했고 선물을 있잖아.
응.
우리가 1주년이잖아.
와!
샤샤의 선물도 받았고 너의 선물도 받았잖아. 나도 선물을 많이 준비했는데 가위로 살살 자르면서 얘기를 할까 우리?
응? 응. 그러자.
어디에 선물이 들리는지 모르겠어. 내가 택배 지금 되게 많이 와 있는 거 알지?
응.
추석에 할 일이 없어서 내가 쇼핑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지금 카드 한도치 다 채워놨어.
아, <laughs> 벌써?
그래서 내가 준비한 1주년 선물은 뭘까?
뭐지? 나 너무 궁금했어.
맞춰봐라.
도대체 뭔지.
보면 좀 좋아할걸?
뭘까? 아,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내가 두 가지 이유로 샀는데 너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하나 샀고 있을 수도 있어.
응,
근데 너는 없는 건 확실한데 샤샤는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필요는 할 것 같아서 샀거든.
응, 응.
근데 내가 귀찮아서 산 이유도 있어. 뭘까?
뭐지? 이게 뭐, 그거 저장하는 그런 건가?
아유, 야, 너 똑똑해서 안 해. 맨날 내가 네 거 저장해주잖아.
맞아.
그 공간이 3분의 2가 채워졌거든? 네 거 빠지면 다시 반이 될 것 같아.
어.
<laughs> 게다가 할 때마다 있잖아. 그것 때문에 작업을 이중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어.
나는 볼 줄 몰라가지고 내 거는 내 동생이 있잖아. 싸고 좋은 걸로 사줬거든. 너희들 거는 내가 볼 줄 몰라가 좋은 거 샀어.
아. 우와!
나는 뭘 모르잖아.
<laughs>
나는 싼 거 샀는데 너희들은 좋은 거 샀어.
신난다!
더워서 에어컨 다시 켜야, 깜깜해서 켜야 되겠다.
<laughs>
자, 두 가지 색깔인데 샤샤가 가버렸으니까 바빠가지고
응? 우와! 내가 고른다.
<laughs> 네가 고를 수 있다. 색깔은 두 가지로
오!
엄청 이쁜 거 샀어.
오, 예쁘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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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지?
아, 너무 예쁘다.
내 거랑 용량이 똑같기 때문에 있잖아.
응. 나는 파란색 해야지.
<laughs> 얘는 집이야, 집.
아, 그렇구나.
나는 삼성 아니야.
우와.
나는 메이커 알지도 못하는 거 내 동생이 사줬어.
어, 진짜?
싼 거 사줬어.
어떡해.
그래서 나는 볼 줄 몰라가지고 내 동생한테 부탁할까 하다가 있잖아.
응.
이거 세일하길래 샀어. <laughs>
우와. 너무 고마워.
예쁘지? 색깔 예쁘지 않아? 두 개 다?
색깔 너무 예쁘다, 두 개 다.
두 개 다 예쁘지? 딱 봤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3년 해준대 삼성에서.
응. 우와.
오, 좋지?
응.
꼭 필요한. 너 꼭 필요했지?
진짜 꼭 필요한 거, 꼭 필요한 거지. 나 지금 용량의 싸움인데, 나는 지금.
그래. 아, 그래. 이거 엄청 많이 들어가. 니 거랑 내 거랑 양이 똑같은데 내가 얘만 모아가지고 지금 3분의 2가 우리 1년치가 니 거랑 내 거랑인데 내 거는 더블로 들어가 있는 거 알지?
우와.
원본에 유튜브 편집한 거 니 거 원본 들어가 있거든?
맞네.
거기에다가 우리 가족 사진 또
아, 따로 거기에 넣고.
이 하나에 들어가 있고 또 하나의 가족 사진이 양쪽에 놓고 있는 중이야. 집에 가서 잘 까가지고 잘 써.
고마워.
아, 우리 1주년이니까 이거 사준 이유가 뭘까?
더 우리 많이 3년 동안, <laughs> 3년 동안, <laughs> 3년 동안 더 찍어야지.
<laughs> 3년 동안. 그래, 되든지 안 되든지 열심히 찍은 다음에 우리 취미생활 다른 걸로 바꾸든지 하자, 그러면.
그래.